애매한 처신을 하던 중국이 러시아에 대해서 전격 태도를 바꾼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러시아는 불과 이틀 전에 시진핑 주석으로부터 모종의 약속을 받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현재 러시아와 중국 가운데 어떤 문제가 생겼으며 중국은 왜 하루 만에 돌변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알려진 대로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무기를 비롯한 식량 공급에 막대한 위기에 처한 상황이 나타났고 현재 러시아의 전사자는 약 15,000에서 2만여 명으로 추산되고 있는데 이 수치는 매우 치명적입니다. 미국 매체에 따르면 2만여 명의 전사자는 미군이 아프간에서 20여 년간 주둔하며 나온 전사자 숫자보다 훨씬 많은데 러시아는 불과 3주 만에 미국의 3배의 병사를 잃었으며 이는 군사대국이라고 믿을 수 없는 수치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러시아 기갑부대 등 러시아의 육군 핵심 자원들이 우크라이나 부대의 도시 곳곳에서 계속 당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서방의 지속적인 무기 공급과 함께 우크라이나의 결사항전으로 가능한 얘기이기도 합니다. 특히 미국은 미국만 주요 전장에서 사용해왔던 첨단 드론을 대거 우크라이나에 보급하기로 했으며 기존의 제블린과 스팅어의 물량을 대폭 확충해서 러시아 기갑부대와 제공권을 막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미국이 현 시간 C-17 공수기로 우크라이나에 보내는 탄약만 약 2천만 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안 그래도 고전하고 있는데 이러한 미국의 지원은 전쟁을 더욱 연장시킬 것으로 관측되며 미국 벤 호지스 전 사령관에 따르면 러시아는 현재 10일 내로 모든 보급이 끊어질 것으로 봤습니다. 벨라루스가 러시아의 병참기지 역할을 하고 있지만 북부 지역만 일부 공급이 가능한 상황이기도 하며 현재 남부 동부 전선에서는 무기는 물론 음식까지 극도로 부족한 상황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는 중국에 긴급 도움을 요청한 상황이며 구체적으로 음식을 대량으로 주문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러시아는 음식이 극도로 부족해져 썩지 않은 음식을 대량으로 러시아에 요청했으며 이는 러시아의 전투식량 부족을 의미하는 동시에 전쟁이 장기간으로 갈 것도 고려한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물론 중국은 러시아의 이런 요청을 충분히 들어주고 재빠르게 음식을 공수할 수 있는 국가이기도 합니다. 중국은 현역병이 약 230여만 명, 예비군만 80만 명으로 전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의 병사를 운용하고 있으며 그런 거대한 군대를 운용하는 데 있어 식량 보급의 체계가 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숫자가 훨씬 적은 러시아 군사들에게 식량을 공급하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또한 3월 초에 왕이 외교부장은 러시아에 관해서 가장 중요한 전략적 파트너라고 천명했습니다. 당시에 이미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있었기에 전쟁과 상관없이 중국은 러시아를 강력 지지함을 보여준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은 이미 러시아를 가장 많이 활용하면서 이득을 챙기며 소위 빼먹고 있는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천연가스나 석유 등 자원을 헐값에 사들이며 중국의 5G 네트워크나 스마트폰도 대량으로 공급하고 있는데 이는 크림반도 사태 이후 러시아가 서방을 제재하면서 중국이 오히려 반사이익을 크게 누리게 된 것입니다.
No challenge poses a greater threat to future generations than climate change.
실제 시진핑 국가주석과 푸틴 대통령이 밀월관계로 접어든 것도 크림반도 침공 이후 더욱 본격화된 것입니다.
또한 러시아는 전쟁에 있어서 절대 해서 안 되는 스케줄 변경까지 중국 때문에 한 것으로도 보입니다. 올림픽 기간에는 찬물을 끼얹지 말아달라는 중국 요청을 들어주는 의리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물론 이러한 배경에는 러시아 국방부가 30분 내에 우크라이나를 초토화시킬 거라는 오판이 있긴 했습니다만 군사 관계자들은 그만큼 러시아와 중국 관계가 매우 깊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장면이라 했습니다. 따라서 러시아와 중국 관계는 최근에 가까워진 것도 아니며 장장 10여 년 정도를 견고하게 진행된 동맹의 관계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중국은 러시아 지원을 가장 적극적으로 나설 것으로 봤습니다. 그런데 3월 17일자 미국 폭스뉴스에 따르면 중국을 향하던 러시아 비행기가 회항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항공기는 러시아 정부 여객기인 RSD 72편인데 보통 이 항공기는 아무 때나 뜨는 비행기가 아니라 국가 간의 중요 사안을 이야기할 때 급파되는 전용기로 현재 시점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분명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한 이슈를 얘기하기 위해서 중요 인사를 보냈다는 뜻이며 그 주요 인물로는 바로 러시아의 외교장관인 세르게이 라브로프가 주목되며 왕이 부장을 만날 것으로 봤습니다. 왕이 외교부장은 지속적으로 러시아가 중국의 가장 중요한 군사, 경제 파트너라고 불과 1, 2주 전에 이야기했고 CNN은 미국 고위 관리들이 입수한 정보에 따라서 중국의 지원이 곧 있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면에서 이제 곧 러시아는 중국의 지원을 받고 기력을 회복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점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러시아 외교장관인 라브로프가 탄 비행기는 거의 중국에 다 와서 다시 모스크바로 기수를 돌렸습니다. 중국 영공을 거의 2시간 정도만 남겨둔 거리여서 이렇게 급한 선회는 매우 이례적인 일인 것입니다. 애초에 모스크바에서 떠난 비행기가 시베리아의 노보시비르스크 상공에서 어떤 정보를 입수한 것이죠. 이를 눈치챈 불가리아 매체 등에서는 회항 노선을 그대로 캡처해 트위터에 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불과 하루 이틀 전까지만 해도 활발하게 협력을 주고받던 중국과 러시아에 무슨 문제가 생김을 의미한 것입니다. 이에 관해 독일 빌트지는 이것이 중국이 거부해서인지 아니면 푸틴이 불러들였는지는 알 수 없다고 추측했지만 관계자들은 둘 다 좋은 상황이 아니며 다만 애초에 중국이 러시아 도움을 거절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즉 러시아 라브로프 외교장관이 급하게 중국으로 날아가 중국을 설득하기 위해 비행기에 몸을 실었으나 크렘린궁에서 이미 중국 마음을 되돌리기는 어렵다는 판단을 한 것이라는 의견이 나온 것입니다. 막상 러시아는 가장 중요한 국면에서 중국에 외면당해 전쟁이 더욱 고전을 하게 된 상황이 전개된 것인데요. 그렇다면 중국에서 왜 러시아를 불과 하루 이틀 사이에 도움을 끊어버리려고 하는지 그 이유가 궁금한데 현재 미국 매체에서는 이와 관련해 크게 두 가지의 장애물이 중국이 러시아 뒤통수를 치게 한 걸로 판단합니다. 첫 번째는 우선 러시아의 국가 부도가 눈앞에 오며 모든 해외 자금이 탈출하는 목전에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디폴트 과정을 중국이 보면서 매우 큰 충격을 받았다는 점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부도 과정이 중국에서 남 얘기가 아니며 이 과정 가운데 미국의 힘을 느꼈다는 것인데요. 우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채무불이행 디폴트가 임박했다는 진단이 잇따르고 있는데 여러 신용평가사, 국제금융기관, 전문가는 러시아가 침공을 결정한 이후부터 디폴트 위기가 벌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디폴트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고 디폴트를 선언하면 러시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나 하면 러시아 정부가 직접 원리금 상환 여력이 없음을 밝히며 유예, 모라토리엄을 요청하거나 디폴트를 선언합니다. 현재 러시아 정부와 가스프롬, 루크오일, 스베르방크 등 국영기업들의 외화 부채는 1,500억 달러 186조 원입니다. 당장 이달까지 지불해야 하는 이자만 7억 3천만 달러, 약 8,855억 원이 넘는 상황이기도 하며 러시아의 마지막 디폴트는 1917년 볼셰비키 혁명 당시로 거의 100년 전입니다. 하지만 이번 러시아 디폴트는 독특한 점이 돈이 없어서 부도가 나는 게 아닌 형태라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석유, 가스, 광물 매장량이 막대한 자원 부국인데다가 보유 외환도 충만한 상태입니다. 특히 빚을 갚는 데 쓸 수 있는 러시아의 외환 보유액은 약 6,400억 달러, 약 776조 원에 달합니다. 문제는 침공 이후 쏟아진 서방 제재로 인해 보유한 외환 중 상당 규모를 움직일 수 없게 됐다는 것입니다.
Allies, Australia and the United Kingdom, to launch a new phase of the trilateral security cooperation among our countries.
스위프트가 막히자 러시아는 통화와 상관없이 무조건 루블화로 상환한다고 발표하면서 응수했습니다. 그러나 국제금융기관들은 계약상 이자는 달러로만 지급하도록 되어 있다며 러시아가 루블화로 빚을 상환하면 디폴트로 간주될 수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러시아 달러 이자 지급 기한은 3월 16일이라고 알려졌는데 놀랍게도 러시아는 돈이 어디서 났는지 달러 이자를 상환하면서 다시 디폴트를 유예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CNN은 러시아가 영끌에서 이자를 갚았더라도 한 달 뒤로 또 한 번 이자 지급 기한이 다가온다고 하면서 러시아 디폴트가 실행되면 러시아는 이제 국제적으로 돈 떼먹는 국가로 악명을 떨치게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러시아의 터를 잡은 많은 기업은 물론 금융계에서도 러시아 탈출 러시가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것을 지켜본 중국은 현재 러시아와 엮이면 이것이 자신들에게 역풍이 불 것을 우려한 것입니다. 중국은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외국 자금이 많이 들어와 있고 일부 지방들은 외국 회사에 크게 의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중국이 러시아에 대해서 어떠한 동향을 보이는지 눈에 불을 켜고 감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푸틴을 향해 전범으로 규정하며 초강수를 내린 만큼 중국도 몸을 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매우 의외인데 오히려 중국은 러시아 제재를 내심 지지한다는 입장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미국 정치 매체 등에서는 중국이 사실상 서방 경제로 인해 성장했으며 지금도 엄청나게 얽혀있다면서 중국의 현재 경제 침체를 비롯해 앞으로 미래 사회로 나아가는 데 있어 서방 기술이 필요함을 가장 잘 알고 있고 특히 앞으로 디지털 경제로 전환하는데 민주진영의 반도체나 첨단 기술의 관계를 끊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관해 미 싱크탱크 국제관계연구소는 러시아는 무모하게 중국을 믿었으나 중국은 정반대라면서 러시아는 앞뒤 가리지 않고 중국과 의리를 지킨 반면 중국은 매우 정교하게 손익계산을 하고 있다 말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이 여러가지 변수를 고려한 결과 러시아보다는 서방 쪽에 무게를 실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중국은 러시아의 도움을 제대로 줄 수 없음을 전달했고 당황한 러시아 외교장관이 급하게 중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지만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하게 다시 돌아왔다는 분석입니다. 러시아 외교장관은 크게 실망을 표현했으며 앞으로 중국과의 미래가 불투명함을 암시했다는 것입니다.
반면 중국 입장에서는 이번 전쟁을 통해 서방의 금융 파워는 물론이고 군사적인 결집에서도 압도하는 것을 목격했고, 이 가운데 굳이 중국이 힘을 드러내면서 러시아를 하드 캐리하는 게 무슨 의미냐는 의견이 나온 것이죠. 어떻게 보면 중국이 나름 현명한 처사를 내린 것일 수 있으나 러시아 입장에서는 거하게 뒤통수를 맞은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 미국 국방부는 이제 러시아가 막다른 골목에 몰려서 핵무기 옵션도 고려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마지막 카드인 중국까지 사라진다면 러시아는 자체적인 핵까지 동원해 끝장을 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 것입니다. 이와 같이 러시아는 중국에 마지막까지 도움을 요청했지만 철저하게 외면당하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 대립은 하고 있지만 결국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상대는 미국이라는 것을 알린 셈이 되었고, 러시아와 중국 관계는 이번 전쟁에서 퇴색되었으며 전쟁이 이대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의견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